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3월 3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251장, 찬송가 251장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51장, 이전 통일 찬송가는 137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251장을 같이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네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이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꼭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주일을 은혜롭게 보내게 하시고 또한 월요일 이렇게 주님 앞에 새벽을 깨우며 나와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와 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라고 말씀하시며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사오니 주님, 우리가 이 새벽뿐만 아니라 항상 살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힘과 능력이 세상의 그 무엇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만이 우리에게 가장 복된 것이요, 부유한 것이요, 또한 강한 것임을 깨닫고 주님과 겸손히 늘 동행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일을 가로막는 우리의 모든 죄악들, 더러움들, 불순종들을 내어버리게 하옵시고 주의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날마다 새롭게 하여 주심으로 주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이 더 없는 행복이 되는, 행복으로 느껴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주 앞에 나온 주의 백성들을 주님 기억하옵소서. 우리의 모든 형편 상황을 주님은 아시오니 이 모든 무거운 짐들을 주께 맡기게 하옵시고, 또한 이 새벽에 주시는 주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의 심령이 살아나고 회복되어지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밝히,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밝히 조명하여 주셔서 그 말씀을 잘 깨닫고 마음에 새기고 순종하여 우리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크신 은혜로 이 새벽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주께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같이 봅니다. 요한복음 5장 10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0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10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5장 10절에서 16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그들이 묻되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한 사람이 누구냐 하되, 고침을 받은 사람은 그가 누구인지 알지 못하니 이는 거기 사람이 많으므로 예수께서 이미 피하셨음이라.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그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가서 자기를 고친 이는 예수라 하니라. 그러므로 안식일에 이러한 일을 행하신다 하여 유대인들이 예수를 박해하게 된지라. 아멘. 예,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앞에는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에 있던 38년 된 병자를 치유하신 사건이 나옵니다. 이 베데스다 연못은 모든 질병을 치료하는 것으로 유명했어요. 이 소문에 따르면, 사람들이 전하는 소문에 따르면 천사가 간혹 이 연못에 내려오는데, 이때 천사가 물을 만진 후 처음으로 연못에 들어가는 사람은 그 어떤 질병이든 낫게 된다. 그런 낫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난다는 소문이 있었어요. 이 소문을 듣고 수많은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으로 모여들게 된 것입니다. 그중 한 명이 38년 된 병자였어요.
하지만 이 38년 된 병자는 너무 오랫동안 병을 앓아서 도저히 자기 힘으로는 연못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천사가 내려온 후에 물이 움직인 다음에 제일 먼저 들어간 사람이 병이 낫게 되는데 그것을 알고도 이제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분명히 희망이 있기는 한데 들어가기만 하면 낫는다고 그러니까 들어가야 되겠다. 눈앞에 연못이 있고 희망이 있는 게 나을 수 있겠구나 한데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몸이 움직이지를 않아요. 이 사실이 병자를 더욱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는 병자를 예수님께서 만나 주셨고 예수님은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어요. 이때 병자는 아무도 자신을 연못에 넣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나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말을 한 것이죠. 이 말은 자기를 연못에 넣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물으셨는데 예수님, 제가 저를 저 연못에 넣어주시면 제가 나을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저를 도와주십시오. 뭐 이런 의미인 것이죠. 이 38년 된 병자에게 유일한 소망은 이 베데스다 연못밖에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다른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은 38년 된 병자에게 일어나 네 자리를 들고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38년 된 병자가 전혀 생각하지도 못한 것으로서 사실은 매우 황당하게 들렸을 것입니다. 연못에 들어가는 것만이 치료를 받는 유일한 길이라고 생각하던 병자에게 예수님은 그저 일어나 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자 이 병자의 몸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을 했어요. 38년 동안 움직이지 않던 몸이 회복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처럼 병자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 움직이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이를 통해 자신이 베데스다 연못보다 훨씬 더 큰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임을 밝혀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에게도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우리도요, 자기 나름대로의 저마다의 베데스다 연못을 하나씩은 다 갖고 살아요. 이 돈이라는 베데스다 연못을 가진 사람이 있죠. 야, 내가 돈을 좀 더만 벌기만 하면 내가 참 행복할 텐데, 내 삶이 참 좋을 텐데, 그죠? 돈이라는 베데스다 연못, 건강이라는 베데스다 연못, 내가 좀 더 건강하면 참 좋을 텐데, 그죠? 또 자녀라는 베데스다 연못이 우리들에게 있어요. 우리는 항상 그 연못에 들어가기만 하면, 그것을 차지하기만 하면 우리 인생이 행복해질 것이다, 평탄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연못에 들어가기를 힘써요. 하지만 연못은, 베데스다 연못은 바로 눈앞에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결코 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38년 된 병자랑 똑같은 거예요. 눈앞에 있어요. 들어가기만 하면 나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38년 된 병자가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가지 못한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도 돈이라는, 건강이라는, 자녀라는, 또한 우리가 바라는 세상이라는 그런 베데스다 연못이 눈앞에 있지만 정작 들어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베데스다 연못이 아닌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를 믿으라. 구원과 참 만족, 기쁨은 베데스다 연못이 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이 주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 우리에게 내가 낫고자 하느냐 이렇게 말씀하며 실제로 일어나 걷도록 만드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에게 참 만족과 행복을 주실 수 있는 분이란 사실을 분명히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본문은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신 이 사건이 안식일에 일어났다, 안식일에 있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 10절 말씀을 보세요. 유대인들이 병 나은 사람에게 이르되 안식일인데 네가 자리를 들고 가는 것이 옳지 아니하니라. 이 38년 된 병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병이 나 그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그리고 그가 깔고 앉았던 자리를 들고 걸어 다녔습니다. 이 광경을 본 유대인들이 왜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돌아다니느냐 책망하였어요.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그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라는 율법과 전통을 따라서 이 자리를 들고 자리를 든 것 자체를 일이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그 들고 다녔다고 이 병자에게 너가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였다. 왜 너가 깔고 앉았던 자리를 들고서 돌아다니느냐? 그거 안식일에 하면 안 돼. 율법과 전통을 따라서 이 38년 된 병자를 야단친 것이죠. 이에 병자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11절을 보세요. 대답하되 나를 낫게 한 그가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더라 하니. 병자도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다녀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모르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병자가 자리를 들고 돌아다닌 것은 자기 병을 낫게 하신 예수님께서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고 명령하셨기 때문에. 사실 병자는 자기를 낫게 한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미처 알지는 못했어요. 이때까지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그곳에 사람들이 많으셨기 때문에 빨리 그 자리를 피하셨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병자에게 누가 너에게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말했느냐 이렇게 물을 때 병자는 알지 못한다 그렇게 대답을 했죠. 하지만 병자가 예수님에 대해 정확히 알지 못했음에도 한 가지 사실만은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자리를 들고 가라 명령하실 수 있는 만큼 있을 만큼 그만큼 높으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의 몸을 오직 말씀으로만 치유하신 사실에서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일이 있고 얼마 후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고침받은 병자를 다시 만나게 됩니다. 14절 말씀을 보세요. 14절. 그 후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그 사람을 만나 이르시되 보라, 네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
예수님은 병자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리시면서 내가 나았으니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을 통해 예수님은 38년 된 병보다 더 끔찍한 것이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 38년 동안 병을 앓았다, 이건 너무너무 끔찍한 병이잖아요. 근데 그 사실은 더 끔찍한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뭐냐? 바로 죄예요, 죄. 죄다. 우리 인생이 가진 모든 문제의 근원에 죄의 문제가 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의 문제가 완전히 해결될 수가 없어요. 이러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의 몸을 고쳐주실 때에 죄의 문제를 함께 해결해 주셨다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더 심한 것이 생기지 않도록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38년 된 병을 고친 것, 와, 그게 우리에게 너무 놀랍고 그 병자에게도 그것이 정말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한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사실은 그 38년 된 병보다 더 깊이 있는 정말 근원적인 문제, 그 죄의 문제는 예수님께서 이 병자의 몸을 고쳐주실 때 사실은 죄의 문제를, 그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뭐냐? 우리가 죄의 문제를 가볍게 생각한다는, 죄가 근본적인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를 가볍게 여길 때가 많아요. 밖으로 드러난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예민하게 반응하고 신경을 많이 써요. 하지만 그 모든 문제의 뿌리가 되는 죄에 대해서는 무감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죄의 문제를 가볍게 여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의 은혜 또한 가볍게 여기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병에 대해서는 이것 때문에 내 인생이 안 되는구나, 정말 고통스러운데 그 병을 나았게 되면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쁨이 넘쳐요. 그러나 정작 그보다 훨씬 깊은 문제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다 해결해 주셨는데 우리가 죄에 대해서 무감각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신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큰 감사가 없다는 것입니다. 무감각해진다는 거예요. 하지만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우리가 어떤 문제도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38년 된 병자도 죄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단지 몸만 나았다면 그 별 유익이 없는 거예요. 더 심각한 문제가 그 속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예수님은 병자에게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말씀함으로써 우리의 가장 큰 문제가 죄의 문제라는 것을 밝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이, 가장 중요한 목적이 죄 사함에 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의 가장, 모든 사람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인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에게 죄 사함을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단지 우리의 삶에 있는 어려움에서 우리로 하여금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혹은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기 위해서, 우리의 사업을 번창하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거 아니에요. 물론 이런 것들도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고 예수님이 우리를 복을 주시지만 더 근원적인 문제는 바로 죄의 문제이고 예수님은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는 은혜 중에 가장 귀한 은혜가 죄 사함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 은혜를 받지 못하면 그 어떤 은혜와 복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죄 사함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된 삶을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베푸신 죄 사함의 은혜를 우리가 항상 감사하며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오늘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성령 하나님으로 우리를 항상 충만케 하셔서 죄를 이기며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38년 된 병자 베데스다 연못에 들어가면 낫겠다고 생각했으나 여전히 들어가지 못하여 절망하고 있던 38년 된 병자에게 일어나 걸으라, 오직 그 말씀으로 그의 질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러나 더 놀라운 은혜는 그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인 죄의 문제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인생에 많은 문제들이 있지만 가장 근원적이고 가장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고 비참하게 하는 것이 죄의 문제요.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는 우리에게 소망이 없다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분명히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을 통하여 죄 사함의 은혜를 누리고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 자유함으로, 영적인 자유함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주의 뜻을 행하며 주님이 주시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우리의 삶에 있는 죄의 사슬이 다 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습관적인 죄로부터 벗어나게 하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에 의로움으로 거룩함으로 충만하여서 늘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과의 동행을 가로막는 죄가 사라지고 늘 주님과 친근하게 동행하는 그 복된 삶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또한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여러 어려운 형편들을 우리 주님 아시오니 이 나라의 진정한 주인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우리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공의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주 앞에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며 우리의 죄악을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구할 때에 새롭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임할 줄로 믿사오니 늘 주님 앞에 엎드리며 도우심을 구하며 나눠지고 찢어진, 또한 서로를 비난하고 비방하는 그런 악함을 버리고 연합과 사랑으로 섬김으로 나아가는 주의 백성들, 그래서 이 나라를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세우시는 것을 목도하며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들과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리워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절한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옵시고, 사람은 몰라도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고 또한 하나님의 때에 가장 복된 응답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고 오늘도 주 앞에 겸손히 우리의 기도 제목을 아뢰는 주의 응답을 받으며 기뻐하고 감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